랩마체를 몰라요. 아, 재밌게 한 거 있잖아요. 루님 기억나?
랩마첼도 이거 개인으로 그 뭐지? 그게 랜덤 컨트롤인가?
예.
그거 팀도 있어요.
네.
어. 어, 내래가 내겠지?
그, 그, 뭐, 뭐라고요? 타수오님?
랩마체.
레마? 그,
랩마첼이 그게 개인 랜덤 컨트롤이랑 비슷할 거예요.
근데 이거 팀 버전일걸요?
아, 어, 아, 어, 뒷봉장님 오랜만입니다.
저랑 루님에서. 제가 한 컨트롤 하나 하죠. 제가 한 컨트롤 합니다. 보여드리겠습니다.
또, 하이벌, 또, 하이, 라이트님, 반갑습니다.
왜 하필이면 probe가 나왔지?
그렇지.
여러분들.
아, 못 움직이구나, 이 상태에서.
제가 한 컨트롤 하기 때문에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충분히.
네.
아,
근데 이거는, 일단, 토스 없이 하죠. 토스. 오케이?
토스 없이? 아, 토스.
예.
어, 렉 걸리는데?
한 떠줘.
내렉이다, 미안하다.
연하님 반갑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괜찮습니다.
이게, 아, 요즘에,
나이스! 맞죠? 맞죠? 카, 컨트롤입니다. 이게 바로. 아, 아! 온다! 이건 질 수밖에 없다.
네. 이건 거의 질 수밖에 없네요.
오세요! 솔직히 질 수밖에 없는데 솔직히 속였죠?
어, 마린 컨트롤 좀 할 수 있지 않나, 이거?
아, 안 되죠, 이거는. 너무 많잖아요.
이거, 이거 나눠서 하면은 컨트롤도 안, 안 펴져, 이게. 어.
어, 아칸이 체력이, 생- 아, 안 죽네.
안 돼! 내 발이!
그 다음 누구지?
접니다.
룬님.
자폭을 빨리 써, 던져서 그냥 자폭을
십오요. 자, 달린다. 달린다. 달려버린다. 달려라. 달린다.
과연?
뭐지? 가만히 있네요.
오, 대박.
오케이.
오, 대박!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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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ne.
오케이. 자, 자, 자. 자, 피컨. 피, 피컨, 피, 피컨. 아, 아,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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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g 때문에 피컨 실패.
아, 하지 말겠다. 피컨 하지 말자. 피컨 하지 말자.
근데 이거 대천사님이 렉이 아니라, 보라님 렉인데?
오케이. 가자, 자, 갑니다.
아, 그래요?
본님이 렉인데? 해마님이 렉인데?
예. 또, 이름 없음님, 바이바이. 안 되겠다. 이거는.
이게 겹핑 때문에 렉이 걸리는 걸 수도 있다는데, 아, 이 스타가 좀.
네, 근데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이거, 제가 지금 런처로 기능으로 봐서는 본님이 확실히 렉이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오케이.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우리 키오라디 어서오세요. 주스 드래곤이 반갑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clears throat>
에? 누구 나갔는데?
난 다른 사람.
그러니까 저 팀이에요. 근데 본님이 또 나가면 될 것 같은데, 본님 렉인데, 지금.
음.
예, 본인 지신 나가주세요. 왜 이러지? 커미. 갑시다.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죄송합니다.
그죠? 맞죠? 제발 맞죠?
아,
맞죠? 지렸죠? 렉, 렉 잘 찼습니다, 제가 좀.
어, 피컨. 과연 피컨으로 깰 것인가?
잘 쳤. 아니, 스톰이잖아, 또!
하템이 구경, 어우, 하템.
<laughs>
스톰? 스톰! 오케이.
질러 스타져서 하면 내가 보기엔 잡을 수 있는데, 이게 충분히. 왜 저렇게 하는 걸까요?
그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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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질러 세 마리 놉니다. 갑니다! 갑니다! 뭐죠?
하템이 구경하고 있어요, 하템이.
어, 어, 한 대 맞을 듯, 그렇지.
오케이.
어, 야,
또 맞을, 아.
오케이.
또 맞을 듯?
잉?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살았다.
너무 약한 줄.
오케이. 아,
아, 아재의 힘을 보여주지.
가자.
오.
또 매궁북진 동일님 반갑습니다. 열, 공.
한테부터 처리해주마!
오케이. Good, good.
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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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이거 뭐 이제 이 대 이에 이거 그냥 그냥 그래 돌진으로 이길 것 같아요. 예.
일단 자폭병을 최대한 많이 빨리 써야 되는데, 어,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그냥 무시하죠. 무시하죠, 그냥. 예. <laughs> 무시합시다. 예.
역시 여럿이 얘기하니까 스카이프가 많이 끊긴다는.
어, 끊기는 게 함정.
그죠. 그죠.
네 명 하면 완전히 난리 난다는데.
토크온 하면은 아마 안 끊기고, 스카이프 원래 끊기겠다는.
Oh my god!
어, 아니, 뭐지?
점사, 점사, 점사!
점사.
지나요!
에요, 지금.
설마 지나요?
아, 설마, 설마,
와, 이걸 지나요.
지나요, 설마.
설마, 이걸.
이걸 지나요.
이걸 나진이.
안 돼요.
아.
야, 다 개피네, 다 개피야. 근데 다 개피야, 다 개피야. 우리 다 풀피야.
오고고고고고.
근데 이게, 아, 제가 방송을 하면서 별명이 있는데, 별명이 대빠가거든요.
예.
정말 컨트롤이 좀 안 좋아가지고.
<laughs> 대박.
아, 저 그냥 아저씨인데, 아저씨.
옆.
아, 참 쓸하다.
아니요, 어제 고대 유적에 살아남기 그거 안 하실 거죠?
가자.
그 어제 배드
저,
아, 오늘 너무 했어요.
엔딩 올려.
어, 저, 어, 이거, 저, 어.
화가 나가지고 지금 잠시 그만두려고요, 지금은.
아.
그,
저희 그거 깼어요. 그거 많이 깼어요.
후후!
그거 암호까지 다 풀었는데, 그거 칠십사에 사십, 그, 팔십까지 다 깼는데.
그쵸.
아, 이거 지, 지는 거 아니야?
그니까. 아, 진짜.
내가 풀어냈는데, 그거.
<laughs>
누님 자꾸 딴 말하고 나 혼자 깨고 있는데, 나, 아, 내 말 다 무시했어, 누님이.
에이, 죄송합니다, 타수오님. 에이, 그럴 수 있지. 살다 보면은. 그쵸.
에이, 저, 살다, 살다 보면까지 나와야
아, 파랑 진짜 저거, 이씨.
또, 박철님 반갑습니다.
합니까, 근데?
어.
살다 보면까지 나와야 하군요.
안녕하세요.
질러 안 빼는데, 어, 질러 왜 빼요, 질러, 아, 어.
우후! 아싸!
에이,
아, 깼다.
Excellent. 근데 적팀 맞지? 오케이.
삼 대 삼 맞네요.
에너지디 구육삼육구육삼 님 반갑습니다.
응? 왜 하필이면은 리버가 나오지?
안녕하세요.
일단, 닭팀이,
그냥 때려야 돼. 때리면 돼. 때리면 돼.
아, 일단 여기 있어요.
예, 이거 때리죠, 그냥. 리버로. 리버를 채찍하면 돼, 리버로.
아니, 저거 벌컨, 벌컨 하면 돼요. 전설의 벌컨.
웹 조심, 웹 조심, 웹 조심. 오케이.
웹을 안 쓰는 것 같은데요.
마인 안 먹히는데, 마인은 뭐죠? <laughs>
악군이라서 많이 안 먹힙니다.
어, 저...
어, 오케이.
오케이.
Good, good.
자, 락다 걸립니다. 수고하세요. <laughs>
Dark go go.
락다운요?
Dark 결정해서 그 리버를 때리면 됩니다.
최대한 멀리 있어요.
또 에스에이치 불만님 반갑습니다.
일단,
안녕하세요.
빠빠라빠빠.
안 돼.
아,
아, 락다 걸렸어요. 이거 졌죠, 이거는. 네, 이거 누가, 아, 스캔, 어, 그렇죠.
어,
아, 저런.
둠칫, 둠둠 둠칫.
어, 아, 리버. 아, 가엾은 리버 같은.
예.
아, 가엾다.
가엽다. 리버. 리버 짱.
뭐지, 저 vulture.
예?
<laughs> 나 vulture 이제 왔어.
일단, 저거로 어떻게 해야 된다.
벌컨, 벌컨. 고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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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저, 이, 이게 그 전설의 원거리 vulcan이란 겁니까?
그쵸. 벌컨.
그 전설의 원거리 vulcan, 어.
아, 최대한 피해를 주고 싶은데 저 메딕이.
그쵸. 메딕이, 예, 메딕이 아직,
자, 어제 꼭 오니바 같습니다. 학원 갔다 왔음 축하해요.
예, 죽어도 돼요. 괜찮아요.
아, 데미지 못 주겠다. 안 되겠다. 죽자.
고고. 자, 나한텐 이게 있죠. 셉니다.
와. <laughs> 핫템.
아. 하템! 헛. 천지스톰! 천지스톰! 어, 뭐야! 예! 방금 뭐죠? 방금, 방금 뭐지? 방금 뭐죠, 그거 방금?
뭐지?
잠시만요. 뭐지?
아.
이거 메딕, 메딕 죽였어, 메딕 죽였어. 괜찮아, 괜찮아. 메딕은 죽였어. 괜찮아. 깨, 아!
뭐지, 이게?
저글링이랑 드라고.
할 거 없어, 님 반갑습니다.
그 다음에 상대 남은 게 뭐지?
아니야, 아니야. 좋았어요. 네, 오랜만입니다.
하랑이가 컨트롤을 좀 하네요.
예, 하네요. 괜찮아, 괜찮아.
아니!
어, 조심하세요. 이거 태사다. 부활해, 부활.
아, 태사다 영웅이네요. 저, 스톰도, 스톰만 조심하면 될 텐데.
예, 부활 때문에 조, 조심해야 됩니다.
오케이.
예, 스톰만 조심합니다. 나머지는, 그, 컨트롤 하면 되니까.
오케이. 하드 캐리.
그쵸. 오케이, 컨트롤, 컨트롤.
아니, 저게, 초사이언으로, 초사이언 태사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사이언 태사다.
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버려야겠다.
아, 아,
드라곤 컨트롤.
이거.
아, 아파요.
아. <laughs>
아, 드라군으로는 안 돼. 안 되는가 봐. 내 마리로는.
막내의 힘을 보여줘.
아, 저, 저거 어떻게 못 잡아, 저거 어떻게 잡아, 저거를.
아.
컨트롤, 컨트롤 하니까. 가자. 내가 먼저, 한번, 오케이.
어우, 추워라. 어, 뒷파라.
아, 이거 참 재밌는데요. 갑시다. 아, 진짜, 잠시만. 안 돼.
와, 드론?
저기요.
잠시만. 야, 이거 아니지? 잠시만요. 짠.
아, 저 차라리, 그거 없어요? 저 뭐지? 브루들링 만드는 거, 울트라.
브루들링.
큰일 났다. 나 졌다, 이거. 이거. 예, 브루드링 없어요. 큰일 났다. 나 졌다.
아.
어떡하지?
아니에요, 루님 이길 것 같은데. 왜요?
게임.
피 때문에? 아닌데.
일단,
루님 이겨요. 아까 두 마리가 얼마 센데.
어, 울트라, 울트라 뭐하죠?
돼요. 왜지? 왜지? 왜일까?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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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럴까? 말도 안 돼. 오케이, 이 게임!
저거는, 저 누구더라, 무슨 색이지? 하얀색님이 실수하셨네.
네, 실수했어요.
홀드를 하셨군요.
질럿, 히드라.
아니, 이것은 오카라스님! 반갑습니다.
자, 이엠피 안 뿌려도 거기 그냥 똑같을 것 같아.
아, 짠, 뿌림.
두 마리한테 뿌림.
뿌림.
<laughs> 어?
<laughs> 세 번째 뿌림.
세 마리한테 뿌림.
자, 괜찮아.
오.
난 죽인다. 죽인다.
아, 저도 메딕 있네, 메딕.
죽여간다. 짠. 짠.
짠.
어, <clears throat> 아, 저 메딕.
네. 괜찮아. 피해를 줬어. 고고고.
승리하리라, 한국. 아, 죄송합니다. 또, 재훈, 재훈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에헴. 근데, 진짜, 탐나요, 인사가? 인사가 탐납니까? 아, 혹시, 예.
어우, 맞다이.
오, 오, 타수오, 타수오님 캐리.
아, 저 메딕이 zealot을,
예, 이김. 와, 잘한다. 역시 꿈이야.
저 메딕은 zealot을 치료하는데 뭐 연구를 했었나?
그,
아니.
이거 무난하게 이길 것 같은데, 왜냐면, 우리 대천사님이 계시니까.
아, plague를 뿌리고 저 zealot만 제거해주면 되는데, 히드라 컨트롤 해가지고.
예, 아니면은,
아, 이거 내가 아까 전에 있었던 줄 아니야. 아니, 아니, 저기서 질러 빼고. 아니.
저, 자, 전진!
스나이퍼 할 거임.
전진하라!
안 돼!
전진하라! 오케이, cloaking, cloaking. 이때 cloaking해서 적, 적, 적 고스트. 적 고스트 죽이죠. 적 고스트. 오케이.
zealot만 좀 제거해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버려, 오케이. 아, 늦었다.
괜찮아, 저기 메딕 없음, 근데.
Go go go, go go go. 전진하라. 전진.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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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진.
전진.
아, 이걸 뿌려야 되긴 뿌려야 되는데, 나누네, 나누네, 애들.
잘 가.
여기라도 뿌려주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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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히드라 go go. 히드라 특공대 출동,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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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오케이. 점사, 점사, 점사. 그냥 죽여도 돼, 죽여도 될 거예요. 어, 오케이.
그냥 싸워도 이길 것 같은데.
예, 그냥.
질러만 잘 빼. 아니, 아니, 어.
아, 될 것 같아요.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라고 zealot이 저게 아프다고. <laughs>
아니, 이게 뭡니까?
니까, 떴어. 아,
히드라가 너무 높, 내 히드라, 내 백 원.
아!
내 백 원.
<laughs> 네, 백 원.
아.
여러분들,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아, 내 마지막이네. 아, 싫은데.
어?
아, 이거 유튜브에 영상 올리면,
루님, 그래서 나 뜬 거 보세요. 루님, 저 봤어요?
오케이.
보여주면 안 되는 건가?
괜찮아, 괜찮아.
디, 디파, 디파, 아, 피 제대로 맞았어요, 이거. <laughs>
썼어요.
제대로 맞았어요.
아, 이거 예상 댓글 대빠가가 올라올 것 같은데.
탱크! 탱크를 좀 더 전진하면서 때리면 됩니다.
좋은 생각입니다. 아, 야, 저쪽에서 온다. 아, 저글링처럼 손에, 아, 내 이십오 원.
오케이.
잠잠해졌다고 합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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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아, 내 백 원.
아, 이제,
아, 내,
아!
예, 지금, 뭐 하는 거죠, 저거? 왜 저글링을 던지나요?
와, 이거는.
오케이!
뭐하지, 던지는데? 자, 던지는데, 그냥 게임을. 게임을 던져요. 네.
이야.
아, 그냥,
아, 아, 이건 좀,
네.
이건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들어가네요, 이거는. 뭐, 선택권이 없어요.
뭐, 일단은 컨트롤하면서 최대한 피를 좀 깎아볼게요.
누가 들어가도 똑같.
네.
예.
근데 저 파랑이가 컨트롤이 좋아가지고.
또 엘라스요님 반갑습니다.
오케이, 쌈 싸먹어야죠, 그렇게. 파란 좀 하네. 그래. 아, 그렇지. 쌈 싸먹어야지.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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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오케이.
밑에 거. 오, 나이스. 밑에 거 필요 없어요, 밑에 거. 울트라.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아요, 좋아요. 잘했어요. 방금 잘했어요. 예.
아, 일단 체력은 좀,
자, 울트라 대 토라스크 붙도록 하겠습니다. 자, 님들, 울트라 대 토라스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죠.
이 판 이길 듯.
아, 가자!
체력 낮은 애부터 죽이죠.
자, 어디 가자!
체력 낮은 애.
자, 뭐야!
아,
안 맞겠다. 아, 아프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냥, 그냥 때려, 그냥, 그냥 죽이세요. 그냥, 그냥 죽여.
체력 낮은 애부터 죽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그냥 죽여.
체력 낮은 애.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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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이겨. 어.
응.
이건,
아, 씨, 죽자, 마, 야, 이, 죽자, 뛰자, 야, 이봐, 자, 잡았다.
어? 또, 이삼이사사사님, 또, 이미지
잠깐만.
닥템 있어요, 닥템. 닥템
스캔.
아, 안 좋아요.
있어요, 닥템.
가자, 가자.
닥템 있던 것 같은데.
어, 이거 아까 봤는데 어디, 어디 가러
스캔, 스캔 쓰면 됩니다. 오케이, 보인다.
닥템 보입니다.
죽인다.
닥템부터 죽이는 게 낫지 않을까요? 데미지가 센데.
닥템, 닥템, 닥템.
아, 너무 아파.
아.
아, 그거, 저 이엠피 필요해, 이엠피, 이엠피!
자, 베슬 있네요, 다행히. 이엠피 가나요?
이엠피. 짠.
맞았어요!
자, 나 일단 컨트롤하면 돼요, 루님.
자, 갑시다.
드라군 점사, 아니, 앞에 있는 거부터 천천히. 그렇지. 빼야, 빼야, 빼야. 골리앗 빼야.
이야우.
오케이. 죽인다.
됐다, 이제 일 점 사.
점사.
밑에 거, 그 다음 밑에 거, 밑에 거 피 없어.
예. 이긴 듯.
나이스.
예, 이긴 듯. Excellent.
이 대 이야. 나 먼저 뽑을게. 아, 이거 순서대로, 순서, 내가 먼저 할 거야.
제가, 제가, 제가 먼저, 제가 먼저. 아.
에 꼴등이라니. 아, 이 등이야.
아니, 아까 똑같네. 가자.
꼴찌.
<laughs>
간다. 전진.
네, 어, 미신.
전진하다. 도망가야지.
네.
도망갔어야지. 짜자잔. 어? 잠시만요. 없애주고.
<laughs> 핫템.
핫템 없애주고.
자, 봉배, 자, 봉.
과연?
이리 와라. 이, 이리 오거라. 먹고 놀자. 가자.
저희도 한 마리 더 있네요.
돌진한다. 자, 돌, 자,
아칸도 같이, 아칸도 같이, 아칸도 같이. 아칸 길막용으로, 아칸 길막용.
도망가지 마라. 도망, 도망가지 마라. 그래.
아칸 길막용, 아칸 길막해.
아.
아칸 앞에서 길막하면 딱 두 마리 다 잡을 것 같은데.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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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지 마라. 도망가지 마라. 오케이.
오케이.
아, <laughs> 자기 것도 같이 이겼어, 자포맨.
그렇지. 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제트 공일일구 님, 또 태그 공도님 반갑습니다.
아시죠?
아, 안녕하세요.
아, 내일부터 이제 학교 생활이구나.
아, 생활 좋죠. 즐겁지?
내일 출근이구나.
즐겁 않겠다, 그거는.
아, 망했구나.
가자.
아, 진짜.
천천히.
오늘까지 쉬는 거였는데.
일하게.
어, 누가 여기 스킨 찍었어요, 루님.
괜찮아요. 안 봐요, 애가. 애가 안 봐요.
응?
갑니다. 어?
락다를 한 번 더 하신 것 같은데요. 락다는 애한테.
그치? 내가 뭔가 잘못했나?
<laughs> 낙사 두 번 했어, 같은 거야.
네, 그쵸. 가자. 짠. 예.
보스.
오케이.
아칸을 잡으라고, 아칸을, 아칸을 왜 안 잡아, 아칸. 파왕도 살짝 뭉치가.
아, 잡았네요, 드디어. 아, 도망가야겠는데. 아, 아, 아프다.
아, 그 다음에
자, 오케이.
누님, 죽어도 돼요. 왜냐, 전 리버지거든요.
시간지. 어, 어, 이님, 또,
<laughs>
죽으세요, 그냥.
앙?
오세요. 제가 들어갈까요?
Defiler도 있네요.
예.
하지만 저는 여기 숨겨진 무기가 있죠. 히, 어, 디바, 아, 디, 아, 디바로.
예. 어, 안 좋아요. 그냥 죽이세요, 그냥. 네, 죽이세요, 앞에 오는 거. 어.
일단 zealot부터 점사를 하는 게
어.
아,
오케이.
끝났네요.
고고고.
어,
예.
Swarm 뿌려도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쟤네들이 들어오면,
음. 오케이. 죽음. 끝났네. 어, 끝났습니다.
아.
아, 저쪽에 퀸 있네요.
오케이.
Swarm 뿌려도 소용없고 그냥 plague가 나은 것 같은데.
아, 그냥 이거 그냥 swarm 뿌리고 해도 돼요, 그냥. Plague 한번 뿌려주고.
저쪽 파벳이 있기 때문에
피 제대로 뿌릴 거다!
리버 들어올 때, 뭐, swarm 뿌리고 하면 돼요. 또, 바이님 반갑습니다. 아,
Swarm을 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스윙 뿌릴 만화가 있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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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화면만 점사해주면
오케이, 오케이. 이겼어.
지지하기 싫다.
아니, 와봤자 어차피 이번 진짜
아유,
이번 리버죠. 세요.
돌아서세요.
예.
리버 데미지 백.
이겼습니다.
아,
예. 승리. 와, 캐리.
크, 인정.
크나제는 지켜보고 있었네요.
야, 인정.
쳐받아.
제가 먼저, 제가 먼저, 제가 먼저.
어, 어, 뭐야 이거?
오,
어,
뭔데 이거?
어, 이겼다. 전진, 전진. 죽여, 죽여, 그냥 죽여, 죽여.
어,
이겼어, 이거 이겼어. 가자.
이거 뭔지가 뭔지 알아요?
네, 이거 죽으면 돼요. 죽으면 좋은 게 나와요.
아,
죽으세요, 계속. 죽으세요.
어,
계속 죽으면 돼요. 계속 죽으세요.
아, 계속 죽으면 나오는 거예요, 저거?
예. 죽으세요, 계속.
<laughs> 잠깐만, 이거 뭔데 이거? <laughs>
아, 계속 나오구나.
계속 죽이세요, 계속. 오케이. 오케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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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리버.
오케이.
이겼다.
이겼습니다. 이겼습니다. 네, 죽이세요, 계속, 계속 죽여. 어. 어.
이거 언제까지 볼 거예요? 언제까지 바뀌어요?
오케이.
이거 언제까지 바뀌어요?
이거 엄청 오래 바뀌어요, 이게.
아, 좀 죽으세요. 그냥 빨리 죽으라 해주세요.
네. 죽어주세요.
빨리 좀, 피 뿌리려 저런 것 같은데.
아, 그냥 죽는 게 제일 빠른 스겜이죠.
이 판만 하고.
저 빨리 좀,
누님, 죽어주시죠, 어서.
아, 퀸도 되구나, 저게.
그쵸.
피해봤자 얼마 깎는다고 칠 깎으려고 지금 저런 거예요.
이거, 와.
<laughs> 칠 깎으려고. <laughs> 야, 아카이들 피 깎으려고 저러네. 이야, 너무하신 분이네.
예.
어, 저 그냥, 그냥 저글링 옆에서 그냥 싸우면 될 것 같은데요. 어차피 스톰은, 스톰은 어차피 쟤네들이 손해기 때문에 저글링 잡죠 그냥.
아, 남자, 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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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널 잡을 거다!
와이씨, 더블유님, 호홍, 앙, 앙장님, 또, 어,
와.
어,
많이 반갑습니다.
<laughs> 스톰.
반가워요.
와, 계속.
오. 계속 바뀌어, 계속, 계속 바뀌어.
이제 피컨 하시면 되겠네요. 피컨.
오케이.
안 먹어요, 안 먹어. 안 먹을게요, 밥 안 먹어요.
피컨, 피컨.
피컨.
오케이.
벌컨하면 타수 아닙니까? 자, 갑시다.
또, 또, 깨는 반갑습니다.
아니면 이거 끝나고, 끝나고 벌컨이나 할까요?
안녕. 오늘 어떡해, 진짜. 밥 먹는다고.
코치 너무 잘해가지고 놀라시면 안 되는데.
씨, 더블유님 반갑습니다. 하기야 뭐, 갈 수밖에 없지.
그 이유디 벌컨이라고 있는데 어려운 버전이 있는데요.
한다에 먹게. 아니, 죽임, 죽임. 야, 그거 혼자 다 죽였는데?
그 살아요, 이거 도대체. <laughs> 언제까지.
언제까지 저거 되는 거죠?
이긴 듯.
비제이 킴시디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김씨님. 반가워요.
아, 비제이 김씨 분도 들어오셨네요.
어, 예.
아, 죽어!
아, 닥트!
오케이. 야, 야, 이거 다 죽였다, 야.
짠!
스킨 안 뿌리나요? <laughs>
이김.
조심했어요. 캐리 보이십니까? 루닌 캐리고요?
나갑시다. 이제 우리 이제 이 대 삼이야, 이 대 삼 나갑시다, 이제.
예.
엽.
그...
이번에 뭐하지? 뭐 할까? 이번에 뭐 하고 싶으신 분?